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니베라 건강이야기의 김윤희입니다. 제 뒤에는 능소화가 참 예쁘게 피었는데요. 덥더라도 한 번쯤 밖으로 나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무더위가 계속되면서 피부관리 고민도 많으시죠? 햇볕도 강해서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노화가 빨리 진행되는 느낌도 들고. 그래서 오늘은 피부 나이 걱정을 덜어줄 알로엔 더 골드 이 종 기획 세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함께 말씀 나눌 피부 전문가 이수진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김윤희 진행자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생님, 먼저 피부 노화라는 말을 자주 듣는데 노화가 왜 그렇게 중요한 문제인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피부 노화는 피부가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면서 탄력이나 수분을 유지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주름이나 처짐이 생기는 현상을 말합니다. 최근에는 세계보건기구에서도 노화를 일종의 질병으로 분류해 미리 예방하고 관리해야 한다고 권장하고 있답니다.
오늘 소개할 알로엔 더 골드 이 종은 이런 노화 문제를 어떻게 도와줄까요?
제가 이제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윤희님, 조금 덥지 않으신가요?
저희는 너무 더워서 카페로 들어왔습니다.
좀 살겠네요. 알로엔 더 골드 이 종 기획 세트는 안티에이징 플루이드와 토탈 케어 앰플 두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티에이징 플루이드는 피부에 수분과 영양을 깊숙이 공급하는 초저분자 히알루론산을 핵심 성분으로 사용해요. 쉽게 말해 히알루론산은 피부 속 수분을 꽉 잡아주는 보습 천연 성분입니다. 세 가지 단계로 나눠 더욱 흡수가 잘 되는 삼 세대 히알루론산이 피부를 오랫동안 촉촉하게 유지시켜줘요. 또한 이 제품은 피부결을 매끄럽게 하고 콜라겐 생성을 도와 탄력을 주는데요. 콜라겐은 피부를 탱탱하게 만드는 탄력의 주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골드 파우더가 피부톤을 밝게 개선하고 건강하게 보이도록 도와줍니다.
그렇군요. 히알루론산이나 콜라겐이라는 말은 들어봤지만 쉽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엔 토탈케어 앰플 이야기도 부탁드릴게요.
토탈케어 앰플은 주름 관리에 탁월한 성분 아어가이어럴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쉽게 말해 보톡스 같은 역할을 하는데 피부 근육의 과도한 움직임을 부드럽게 줄여 주름 생성을 막고 이미 생긴 주름도 완화해줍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에스와이엠엠에이트릭스라는 성분은 피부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없애 피부를 건강하게 보호합니다. 그리고 워터 뱅크 젤 네트워크라는 특별한 기술 덕분에 피부 표면에 촘촘한 보습막이 형성되어 하루 종일 수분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게다가 알로에에서 추출한 제이엘오에이 컴플렉스라는 복합 성분이 칠 단계 시기별 맞춤 처방으로 피부 본연의 vital code를 정상화해줘서 젊고 건강한 피부로 되돌려줍니다.
Vital code라는 게 생소한데 쉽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vital code는 피부 세포 안에 있는 피부 전구 같은 신호입니다. 이 신호가 꺼지면 피부가 노화되기 시작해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생기는 거죠. 알로엔 더 골드는 그 신호를 켜서 피부가 건강한 방향으로 다시 작동하도록 돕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들어보니까 두 제품이 서로 보완하면서 피부를 더 탄탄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네요. 그런데 제품의 원료나 안전성도 궁금한 분들이 많을 텐데요.
주요 원료는 신뢰받는 청정지역 마다가스카르에서 온 희귀 식물들로 구성돼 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 지역에서 자란 식물들이죠. 이곳 식물들은 천연 보톡스 성분도 함유하고 있어 인공적인 성분 없이 자연에서 추출한 안전하고 효과적인 성분들임을 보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다가스카에 온 거군요. 정말 믿음이 가네요. 이제 사용법이 궁금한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일단 화장실로 가보시죠.
저희는 이제 화장실로 왔습니다.
아침과 저녁, 세안 후 플루이드를 적당량 덜어 피부결 방향으로 부드럽게 얼굴 전체에 펴 바릅니다. 마사지하듯 두드려 흡수시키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토탈 케어 앰플을 플루이드 다음 단계에 적당량 발라 골고루 피부에 흡수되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매일 꾸준히 사용하시면 피부 turnover, 즉 재생주기가 정상화되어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꾸준히 바르는 게 중요하겠군요. 마지막으로 이 세트를 어떤 분들께 추천하고 싶으신가요?
피부가 점점 탄력을 잃고 잔주름이나 칙칙해짐을 느끼시는 중년 여성들뿐 아니라 늘어난 모공이나 거칠어진 피부결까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도 탁월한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노화를 미리 예방하고 이미 진행된 피부 노화를 개선하고 싶으신 분께 강력히 추천드려요.
늘 선생님 덕분에 피부 노화와 알로엔 더 골드 이 종 기획 세트에 대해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건강한 피부 자신감을 위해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